이제 날씨가 점점 뜨, 따가워져 가지고 좀 설교 들으시기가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저도 십 분 설교 하도록 하겠고요. 또 이렇게 여러분이 가지신 저 간지 가지고 이렇게 햇빛 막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제 얼굴을 이렇게 막으시면 안 되고 이렇게 햇빛을 이렇게 막으셔도 좋고 하시면 좋겠는데, 설교하기 전에 우리 한번 같이 인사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인사하는 시간이 없었는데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 예. 아마 예배를 마친 후에 이 부 순서를 어, 아주 은혜롭게 또 잘 진행될 겁니다. 어, 잘 준비를 하셔서 어, 그때 우리 같이 또 다니시면서 많이 인사들 하시고 교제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성경 말씀을 여호수아 육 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는데요. 어, 오늘 피크닉인데 김대규 전도사님이 채택하신 본문도 제가 보고 나서 아, 이거는 어버이 주일이나 어린이날 하는 설교인데 이 본문 택했네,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말씀이 참 좋았고요. 또 저도 이거 웬 피크닉의 전쟁 스토리를 여기다가 집어넣나 하실 것 같은데 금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어, 제가 읽기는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렇게 읽고 또 이십 장, 아, 이십 절하고 이십일 절 두 절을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Uh, I'm not going to preach in English today because Pastor Taegi already did, but if you can understand Korean, uh, please open the scriptures. Uh, one of the wonderful books in Old Testament, Joshua, Book of Joshua, chapter six. And I'm going to read from eighth verse until, uh, sixteenth, and then skip to twentieth, twenty and twenty-one, okay? Uh, just in Korean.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십 절로 넘어갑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아, 여리고 성이 무너진 그 기적은 성경에 나오는 모든 기적들 가운데서도 아주 독특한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그 기적이 일어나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것이에요. 거의 대부분의 기적들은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기적을 시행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간적으로 일어난 기적들이었어요. 그런데 여리고 성이 무너진 기적은 기적이 일어나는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일주일 필요하시, 밖에 안 필요하셨는데 그까짓 고대 성채 하나 무너뜨리는데 일주일씩이나 걸린 이유가 무엇인가? 여긴 분명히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또 한 가지는 대부분의 이적들은 하나님 혼자서 하신 거였어요. 말씀 한마디를 하시든지 뭐 하여튼 하나님 혼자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여리고성이 무너진 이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도 전 백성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일주일 동안 동참한 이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여하지 않았으면 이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맨 앞에 무장한 군사가 가고 그 다음에 일곱 명의 제사장들이 일곱 나팔을 들고 불면서 따라가고 그 뒤를 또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뒤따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그 뒤를 군사가 따르고 또 맨 뒤에 백성들이 따랐어요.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고 일곱 번째 날 되는 날은 일곱 바퀴를 돌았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죠. 뭐 여리고성 무너진 얘기는 국민학교 아이들도 다 아는 얘기니까 자세한 내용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특별히 교회로 모일 때에 대단히 중요한 교회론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 일 동안 이 여리고성의 이적을 준비한다고 할까요? 목격했을 때 그 과정 속에 이들은 본 것이 있었고 들은 것이 있었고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첫째로 본 것은 뭐냐면 뚜렷하게 그 중심에 여호와의 궤, 언약궤, Ark of Covenant, 언약궤라고 하는 것이 그 중심에 있었어요. 언약궤를 중심으로 그 앞에 일곱 제사장이 나팔을 들고 그 앞에 무장한 군사들이 따르고 언약궤 뒤에 무장한 군사가 따르고 그 뒤에 백성들이 따르면서 언약궤를 중심으로 따랐던 거예요. 언약궤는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중심이 지금 이 기적의 핵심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 눈으로 그걸 일주일 동안 똑똑하게 목격하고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는 나팔 소리였습니다. 일주일 동안에 오늘 본문의 십 절에도 보면은 너희들은 절대로 소리내지 마라. 일체 소리를 내지 말라는 것이에요. Total silence. 생각해 보세요. 여기 지금 우리가 불과 몇백 명 모였지만은 그 당시는 약 한 이백만 명 내지는 삼백만 명, two million or three million people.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어느 누구도 소리 하나 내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왜 그랬습니까? 그것은 딱 하나, 나팔 소리를 듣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바퀴 돌면서 일곱 양각 나팔을 든 제사장들이 나팔을 붕 하고 불었고 또 그 다음 돌 때 또 나팔을 붑니다. 일곱 번째 날은 일곱 바퀴를 돌면서 나팔을 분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귀 속에는 나팔 소리만 들린 거예요. 나팔은 구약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것을 상징하는 일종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나타나실 때 나팔 소리가 점점 점점 커지면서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을 느끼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특별히 전쟁이 일어날 때에는 하나님께서 나팔을 길게 불어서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이 전쟁을 승리하게 하신다 하는 것을 뚜렷하게 보여주시게 하기 위해서 나팔을 불도록 했던 것이죠. 나팔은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었어요. 그 소리만 들은 거예요. 세 번째로 이들은 칠이라는 숫자를 계속 생각하게 됐습니다. 일곱 제사장, 일곱 나팔, 일곱 바퀴, 칠 일, 이걸 계속 강조하면서 원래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완전 숫자로서 상징이 됐던 이 일곱이라는 숫자를 계속 각인시키셨던 것이죠. 보고 듣고 생각한 것이 모두가 다 하나님 중심의 사건이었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주일 동안 이 일을 하면서 첫째로 절대로 순종을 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를 돌아서 그 성을 무너뜨렸다 하는 말씀이 나와요. 거기 한마디 믿음으로라는 말이지만 그 말에는 대단히 중요한 무게가 실려 있어요.
만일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명령을 받고 나서 그걸 믿지 않았더라면, 그래서 하루 한 바퀴 돌아, 일곱 번째 날은 일곱 바퀴 돌아 하는 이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이 뭐 이런 명령이 다 있어, 뭐 이렇게 엉터리 같은 걸 다 하라 그래, 하나님이 하시려면 하시고 말려면 마시지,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이 일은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의 정의에 따르면 여리고성 전투의 기적은 하나님이 일으키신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안에 동참함으로 인해서 일어났다는 것이죠. 무엇을 동참한 것입니까? 철저하게 말도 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거예요. Total obedience to God's word. 두 번째는 이 일을 진행해 나가는 동안에 이들은 온 공동체가 완전한 연합을 이루었습니다. Total unity, absolute unity. 말하지 말라니까 한 사람도 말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전 백성이 그대로 실시하면서 따라갔던 것이죠. 가나안 정복 역사를 시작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나라를, 가나안이라고 하는 한 땅을 주시면서 나라가 존속할 수 있는 그 역사를 시작하시는 그 첫 번째 사건으로 여리고 전투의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적은 일으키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그 기적에 동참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고 그리고 공동체 전체가 완전한 연합을 이룸으로써 Absolute obedience to God's word 그리고 absolute unity of God's people. 이 두 단어가 우리가 기억해야 될 부분이에요. 오늘도 하나님은 여리고 기적과 같은 기적을 계속해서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 기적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가운데 중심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사용하십니다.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하나가 되어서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주님이 말씀하셔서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서라 하면 서고 앉으라 하면 앉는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들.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하나님은 이 원리를 여호수아서 스물네 장의 주제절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 율법책에 있는 것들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날마다 주야로 묵상하고 그 가운데 기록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되리라. Wherever you go, you will be prosperous 하는 말씀을 처음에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 하나의 증거로서 여리고 전투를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의 믿음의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완벽한 하나됨을 이루어서 주님 나라에 철저하게 순종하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공동체 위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가 나가는 발걸음 위에 여전히 하나님은 여리고성의 그 승전고를 울려 퍼뜨리셨던 그런 놀라운 영광스러운 승리를 계속해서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결국 세상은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로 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여러분이 다음 주에 외우실 말씀인데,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셨던 기도가 그 기도였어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다 우리 안에 하나가 되게 하사. 저들이 누굽니까? 여러분이나 저를 말합니다. 오고 오는 모든 세대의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그 모든 그리스도인들, 교회라고 하는 신앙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성령의 삼위일체가 하나 되신 것처럼 하나가 될 때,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에 순종하고 나갈 때 저들로 하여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 어떻게 세상이 예수가 구세주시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메시아이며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어떻게 알 것인가? 주님은 분명히 그 말씀 속에 말씀하셨어요. 교회가 하나가 될 때, 성도들이 하나가 될 때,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하나됨의 신앙 공동체의 모습을 이루어갈 때, 그때 세상은 하나님과 아들 성자 예수님과 성령님의 하나 되심을 분명하게 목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교회가 받은 축복이며 또한 엄중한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십육 주년 교회 창립을 기념하면서 매년 이렇게 구월 셋째 주일에 교회 피크닉을 나왔습니다. 뭐 먹을 것이 없어서 여기서 먹는 게 아니고 놀 데가 없어서 여기 놀러 나온 게 아닙니다. 놀고 먹고 성도의 교제를 뜨겁게 나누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는 서로 확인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 되신 것을 확인하는 것이고, 또다시 우리는 이런 성도의 그리스도의 풍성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에 대한 또한 아름다운 믿음의 응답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하루 종일토록 우리가 행사를 진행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함께 연합하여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주님 나라를 향해서 힘있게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임마누엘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